운동을 하기 위해 자주 찾는 곳이죠. 여성은 그날따라 평소 잘 이용하던 등산로가 아니라 인적이 드문 샛길로 걸음을 옮겼습니다. 그렇게 중턱쯤 다다랐을까요? 심상치 않은 무언가가 눈에 띄었죠.
앰버 봉투 잘 찢고 있어?
피를 흘리고 있는 젊은 여성의 가사차.
엄마 거 주소 잘 찢어줘.
즉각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했지만 이 시신이 소지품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신원을 즉각적으로 파악하기 힘들어 보입니다.
옳지. 엄마 이름이랑 주소 안 나오게 종이 잘 찢어줘야 돼, 앰버.
한편 동생은 집에 오지 않는 누나가 슬슬 걱정되던 차였습니다. 그러던 중 티비에서 이 집 근처인 배산에서 발견된 여성의 시신에 대한 뉴스 속보를 보게 돼요.
옳지. 아유, 잘하네. 아유, 잘하네.
근데 운동화를 신고 있었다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.
아유, 잘 찢네. 짝짝 찢어요.
불길한 예감에 동생이 바로 신발장을 확인하는데 누나의 운동화는 그대로였죠. 동생은 뉴스 속에 나오는 그 인물이 자신의 누나가 아닌
짝짝 찢어, 예.